상대 mid 텔이네요. 다행히 민규님. 저 새끼 또 화장실 갔지.
그런 듯?
저 새끼 근데 병신이야. 개발리고 맨날 그냥 자기는 피해자 코스프레 불쌍한 척하면서 그 피해자인 척하고 그냥.
아니 교전 한번 잘한 다음에 거기서 세탁하는 새끼 왜?
아, 뭐야, 또야.
그래, 거기서 그냥 mid gank 몇 번 가주니까 그냥 지 혼자 신나가지고 자기는 잘한 줄 아는 게 역겹다니까.
아니 이미 잘 컸는데 어떡하라고. 나 그냥 몇 대 맞으니까 되지도.
그냥 내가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 얘기하면 말이 길어져.
아, 진짜.
나한텐 쥐잡듯이 잡더라.
누나가 좀만 이해해줘.
내가 하면 죽인 년이고.
누나랑 유창이 형이랑 이 누나가 좀만 이해해줘 그냥.
알겠어.
그냥 아니야.
태민아 너가 착하다 진짜.
응.
내가 화냈어 미안해. 내가 화냈어. 전판 서른치에서 미안해.
괜찮아. 이번 판은 그냥 압살하자.
존나 응애교야.
찬찬 차자찬.
임롤 장난 아닌데.
Let's go, let's go.
달려와 1분이야. 라인 가.
가볼까 민교 형?
Let's go!